안전브레인TV, 뇌과학과 심리학을 바탕으로 무사고를 이루는 행복의 지혜를 최신 에이아이 도구로 쉽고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사고는 우연이 아닙니다. 준비되지 않은 그 지점을 찾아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관문, 사전준비와 근로자 참여만 집중해서 다룹니다. 위험성 평가 사전준비 관련 법적 기준과 실무의 정수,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업주는 해당 사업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유해 위험 요인을 확인하고 이를 제거하거나 감소시키기 위한 평가를 실시하여야 한다. 사업주가 사업장의 실제 위험을 사전에 찾아내어 허용 가능한 수준으로 낮추는 것이 위험성 평가의 핵심이며 행동 기반 안전문화의 기초입니다. 위험성 평가 지침 제구조 사전준비에 따르면 위험성 평가는 문서 준비와 근로자 참여로 구성됩니다. 이 두 개의 축이 나란히 작동할 때 실질적이고 실효성 있는 평가가 시작됩니다. 평가 수행 조직의 구성도 명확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책임과 역할이 분명하지 않으면 준비는 흐지부지 됩니다. 산안법 제오 조는 사업주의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영자는 자원과 권한을 보장하고 평가 결과의 최종 책임과 승인을 가집니다. 총괄 책임자는 위험성 평가 수행 계획 수립, 팀 구성, 예산 지원 등 실행을 관리하며 지원을 확정합니다. 산안법 제십육 조에 따르면 관리 감독자는 평가 대상 작업 파악, 현장 위험 요소 제한, 개선 조치를 수행합니다. 산안법 제십오 조는 안전보건관리자에게 위험성 평가 방법, 법령 기준, 기술적 타당성 검토의 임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산안법 제삼십육 조는 근로자 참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근로자는 현장의 실제 경험과 인식을 제공해야 합니다. 평가팀은 현장의 뇌입니다. 전두엽처럼 판단하고 해마처럼 기억을 저장합니다. 손발처럼 실천하는 구성원이 함께할 때 위험성 평가는 살아 움직입니다. 준비는 곧 데이터 싸움입니다. 지침 제십 조는 자료의 명확한 수집과 활용을 요구합니다. 법과 규정, 절차서, 엠에스디에스, 매뉴얼, 제안서, 순회점검, 아차사고 이력 등입니다. 이 자료는 그냥 쌓는 게 아니라 위험 요인별로 연결 분류되어야 합니다. 뇌가 기억을 체계적으로 저장하듯 자료도 정리되어야 비로소 판단이 가능합니다. 언제 준비해야 할까요? 산안법 제삼십육 조 제이 항과 위험성평가 지침 제십오 조에 따라야 합니다. 최초 평가는 사업 시작 후 일 개월 이내, 정기평가는 일 년마다, 수시평가는 공정이나 설비의 변경 또는 사고 발생 시입니다. 상시평가는 순회 점검, 아차사고, 제한사항에 대해 일 주, 월 단위를 정하여 실시하고 티비엠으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정기평가와 수시평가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조직에 가장 잘 맞는 위험성 결정 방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지침 제십일 조는 위험성의 결정 기준 수립을 명확히 요구합니다. 기준이 모호하면 모두가 헷갈리고 결국 위험은 방치됩니다. 마지막 준비는 교육입니다. 지침 제구조는 평가 수행 전 사전 교육을 명시합니다. 교육은 법적 요건이자 인식의 전환 과정입니다. 방침, 목적, 절차, 근로자 역할, 참여 방법, 평가 기준과 사례 공유입니다. 사전 준비의 교육은 단순한 전달이 아니라 인지의 깨우침입니다. 위험성 평가의 큰 틀을 깨닫는 것입니다. 평가 규정은 잘 만들었는데 근로자가 빠져 있다면 그건 평가가 아니라 문서 작업입니다. 위험성 평가는 작업자의 몸에 각인되는 행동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근로자의 참여 방법은 다양합니다. 사전 인터뷰, 포스트잇 위험지도, 위험 제보, 의견 제안, 회의 참석 등입니다. 성과를 눈으로 보게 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근로자의 적극적인 참여가 이루어질 때 사전 준비는 규정이 아니라 문화의 씨앗입니다. 참여를 격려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참여율 지표화, 의견과 개선의 결과 공개, 당신의 제안 덕분에 안전이 바뀌었다는 메시지 공유입니다. 근로자의 의견을 듣고 즉각 반응하는 리더십입니다. 경청, 피드백, 시범, 공정성의 네 가지 행동 포인트와 성과의 연결입니다. 근로자의 뇌에 나는 이 평가에 참여해야 한다는 회로가 만들어지고 그 조직은 서류가 아니라 살아있는 안전문화를 갖게 됩니다. 오늘은 위험성 평가 이 강 사전준비와 삼 강 근로자 참여를 살펴보았습니다. 안전문화, 당신의 뇌를 깨워라 가 전하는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주에 이어질 사 강의 주제는 위험성 파악에 대한 내용입니다. 작업장에서 효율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계속 시청 부탁드립니다. 뇌과학 기반 위험성 평가 시스템 구축을 경험하고 싶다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